이어서 어, 야한 팀의 정혜원 선수의 투구가 이어지겠습니다.
네, 차분하게 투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투구를 보여줄지.
네, 아웃턴으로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딜리버리 스탠스, 어, 스탠스가 상당히 안정적인데요.
네. 네. 지금 목표를 뚜렷하게 잘 보고 투구를 하기 때문에 어, 라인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어, 너무 꺾인다. 잠깐, 잠깐.
자, 휘어져 들어가고 있는데 호그라인 넘어섭니다.
아니, 아니, 아니.
네, 가운데로 들어가서 노란 스톤까지 치지 않을까?
아, 티라인 부근에서 노란 스톤까지 밀어내면서 하우스 안쪽에 위치합니다.
네.
아, 이렇게 되면 석점인데요.
네. 네, 아주 좋습니다.
예.
상대편 선수 팀의 그 스톤보다 모두 앞쪽으로 있기 때문에 삼 점 득점으로 아주 유리한 고지를 갖고 있지만, 아, 지금 마지막 상대편의 어, 컬링 좀 아나 팀이 어, 투구가 좀 남아있기 때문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정혜원 선수 역시나 이 그 사전 게임에서도 자신감을 보였을 만큼 굉장한 실력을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정순주 선수의 투구가 될 텐데 에, 구새봄 선수가 작전 지시를 해나고 있습니다. 화면에서 보기에 지금 가장 왼쪽의 스톤을 살짝 맞춘 이후에 정중앙에 위치를 하게 되면 한 번의 찬스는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가장 중간에 아직 자리가 남아있기 때문에 네.
네. 아, 또다시 사이드라인 쪽으로 가는데요.
연습했던 기량이 제대로 나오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안쪽으로 좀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 센터라인에서 계속해서 벗어나고 있고요. 아, 안쪽으로 밀려 들어옵니다만 역시나 하우스 바깥쪽으로 밀려나고 말았습니다.
네.
아, 이렇게 되면 정순주 선수의 마지막 투구가 에, 상대 선수를 위협할 수가 없었어요.
네네.
예.
이렇게 되면 한스타 팀 같은 경우에는 다득점을 지금 획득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일단 일 엔드 현재까지는 상당히 불리한 상황이 됐고요. 자, 마지막 투구입니다.
네, 투구가 되고 있습니다.
정혜원 선수.
조금 약하게 나가고 있고요.
네. 자, 아직까지 sweeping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sweep 지시가 떨어졌습니다.
네.
자, 밀어내고 있고요. 과연 넉 점을 획득할 수 있을지.
네, 앞에 있는 가드를 지나쳐야 됩니다.
네, 호그라인 넘어서고 있습니다. 하우스 안쪽까지 들어올 수 있을지. 아, 그러나 옐로스톤 가드 위치에서 맞으면서 결국 석점 획득을 하게 되는 야한 팀이 되겠습니다. 아, 일 엔드는 확실히 야한 팀이 우월한 기량을 보여줬다. 이렇게 좀 봐야겠는데요.
네.